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주츠 인피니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사람들이 여기에 있는 이 벤티 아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체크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장착하고 있는 옷들이 외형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원래 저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보시면 모자도 머리 때문에 보기 싫죠? 이럴 때에는 모자를 누른 상태에서 벤티 아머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모자를 벗게 됩니다. 이거를 벗는다고 하여도 이 능력을 못 쓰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삼십오 점 팔에 체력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힘하고 테크닉은 올려주지 않구나. 하여튼 이 능력을 그대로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외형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옛날 옷도 있는데요. 옛날 옷을 체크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옛날 옷을 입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옛날 옷이 더 이쁘고 요새 옷이 더 멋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옛날 옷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벤티 아머를 누르게 되면은 그에 맞는 옷을 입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옷을 입는다고 해서 이것을 장착하는 게 아니에요. 장착은 기존에 아주 좋았던 Equip Best Gear를 누른 다음에 이 상태로 장착을 하시고요. 옷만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치마가 있을 때 치마를 입게 되면은, 아, 치마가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멋진 옷을 입게 됩니다. 아셨죠? 이런 식으로 또 육십짜리 아머를 입게 되면은 와, 뭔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진짜 간지나 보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옷을 꾸밀 수가 있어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능력은 이렇게 레벨 이백사십짜리 능력을 가지고 있게 돼요. 레전더리 말이죠. 이 옷을 체크한다고 해서 이 옷을 입는 게 아닌 이 외형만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개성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똑같은 옷을 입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의 개성을 살려가지고 커스터마이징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 옷을 처음 입어봤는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멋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당분간은 이 옷으로 다녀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어, 뭐야 이거. 지금 뭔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좀 멋있어 보이네. 하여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캐릭터에 맞게 꾸몄을 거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싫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것을 해제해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래 여러분들의 아바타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꾸밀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Vanity Armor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